있잖아 말이야, 윤아풍이랑 사귀길 정말 잘했어.
왜?
저 여자랑 사귀면 어쩔 뻔했어.
왜?
어? 키는 이렇게 멀대처럼 커가지고 눈깔이 이렇게 툭 튀어나가지고 생긴 거는 그 뭐야, 영화 스파이더맨에 나오는 제이크 질렌할 같이 생겼잖아.
어? 어? 야, 또 시작이네. 이야,
와, 와.
이야. 아니 어떻게?
찍었다.
찍었어, 찍었어.
찍었어. 어떻게?
와, 찍었어, 찍었어.
랑 사귀길 정말 잘했지. 저 여자랑 사귀면 어쩔 뻔했어. 눈깔은 툭 튀어나가지고 생긴 거는 저기 웹툰 타인은 지옥이다에 나오는 왕눈이 같이 생겼잖아.
이야, 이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와, 와.
이야, 야, 아유.
아니 어떻게, 야, 아유 참아 참아 윤아풍. 아, 나 윤아풍 말고 저 여자랑 사귀면 어쩔 뻔했어.
어머머, 잘 잡아.
어? 키는 이렇게 커가지고 눈깔이 이렇게 툭 튀어나와서 생긴 거는 요즘에 그 인기 드라마 있잖아, 모범 택시에 나오는 장혁진 배우 같이 생겼잖아.
어머머. 어. 닮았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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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우와. 이게 어떻게 되는 거예요? 어머나 세상에.
나야말로 하고 싶은 말이 있어.
뭐?
저 여자 봐봐.
어?
이렇게 키는 커가지고 저 여자랑 사귀면 어쩔 뻔했어.
어머. 어머 어머 어머. 내가 뭐?
눈깔이 이렇게 툭 튀어나가지고 그 사람 닮았잖아.
어? 누구?
영화 그 노인을 위한 나라는 없다에 나오는 하비에르 바르뎀 같이 생겼잖아.
어?
그 악당.
어떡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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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우와!
와, 진짜 경이롭다.
이야! 야, 더 웃긴 거는 가발도 안 쓰고 분장도 안 했어.
존경스러워. 화장도 안 했는데 가발을 준비했는데 그냥 이게 더 낫대.
아무것도 안 했어. 우와. 어머, 잠깐만. 아, 진짜로? 어? 할아버지 중에 뭐 외국 사람 있지?
야, 이거 뭐야 도대체.
아, shut up.
어머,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뭐가 있어? 어머.
하비에르.
갑자기?
나야말로 윤아쁨이랑 안 사귀고 저 여자랑 사귀면 어쩔 뻔했어.
내가 왜?
키가 이렇게 멀대만 해가지고 눈깔이 이렇게 툭 튀어나가지고, 어?
어.
생긴 거는 저기 뭐야, 영화 쿵푸 팬더에 나오는 거북이 사부같이 생겼잖아.
거북이 사부? 어?
야, 이거는 너.
우와!
와, 진짜.
우와!
와.
아, 행복해.
우와!
와.
아, 행복해.
야, 이거 대박이다. 와, 진짜. 너무 화내지 마.
네.
그래도 내가 윤아뿡이랑 이렇게 사귀길 잘했지.
아.
어?
저기 봐봐, 저 키 크고 이렇게 눈깔 튀어나온 여자랑 사귀면 어쩔 뻔했어.
어?
생긴 거는 저기 있잖아, 그 페이스북 창시자 있잖아, 마크 주커버그 같이 생겼잖아.
어? 어머머, 저 여자 또 시작이야! 어머, 세상에!
와, 이제 경이롭다, 경이로워.
이야! 그 페이스북 좋아요 취소 어떻게 하는 거예요?
아, shut up.
어머, 어머, 사람을 나한테. 어머, 어머, 어머. 야.
아무튼 나 윤아뿡이랑 사귀기 정말 잘했지.
어? 뭐야?
저 여자 봐봐, 눈깔은 툭 튀어나와가지고 생긴 거는 저기 드라마 펜트하우스에 나오는 주석경 같이 생겼잖아.
응?
그거 좋은 거잖아.
아, 뭐야?
뭐야?
이 주석경 이분 너무 예쁘잖아.
뭐야?
뭔데, 뭔데?
오.
아.
아니, 주석경 그 사진 말고 이 사진.
어머, 어머, 이거 어떻게 한 거야? 어머, 어머,
<laughs>
똑같네.
어머.
야, 너가 주석경 씨 아니야 그냥?
잠깐만, 나 이 여자 팬이야.
어머, 어머, 세상에.
나 너무 좋아.
아, 나도 팬이지.
저기 21번 김나영 씨가 너 눈 그린 것 좀 봐. 눈이 반사되고 있어.
야, 심슨 아니야?
다음 주에 저거 하자.
아니 잠깐만.
야, 저 사람 코비고라 그래.
야, 잠깐만.
저 사람 코비고라 그래.
아니 쟤 뭐야? 쟤 하준수 아니야?
아, 어머 세상에나 세상에나.
아니 나를 어떻게 저렇게 디테일하게 그렸어?
그 나뿡이랑 사귀길 정말 잘했지.
어머머머. 그치?
어?
참.
저 여자 봐봐. 키 크고 눈깔이 이렇게 튀어나온 여자랑 사귀면 어쩔 뻔했어. 생긴 거는 말이야. 어? 저기 그 외국에서 그 색소폰 부는 그 사람 있잖아. 케니지 같이 생겼잖아.
어?
야, 와, 대박이다.
아 행복해. 아 행복해.
야, 저 여자 대단하다.
유나뿡이랑 사귀기를 정말 잘했어.
어?
뭐야?
저 봐봐, 이렇게 키 커가지고 생긴 거는 뭐 요번에 CF 찍은 그 한기범 아저씨 같이 생겼잖아.
어? 어?
아 행복해. 아 행복해.
야!
장현아 MP3.
어? 수염을 안 붙여도 똑같이
왜 이렇게
아니 저
생겼다.
비슷한 거야?
보헤미안 랩소디야 뭐야? <laughs>
말이야, 어? 생긴 거는 저기 요즘에 그 대세 드라마 있잖아.
아, 펜트하우스?
어, 펜트하우스에 나오는 조비서 같이 생겨가지고 말이야.
어! 주단태 회장 비서?
<laughs> 와, 와, 이거는, 와, 이거 대박이다.
우와! 우와!
박영정자.
야!
와, 와, 이거 레전드야 이거.
이건 박수 받아야 돼. 와!
봐봐.
와, 이거는,
진짜 대박이다.
매주
와.
와,
시청자들이 보내줘. 언니 이번 주는 뭘 닮았네요. 와.
그러니까.
어머머머.
주 회장님 시켰습니다.
어?
알겠습니다.
아유, 때리지 마세요. 때리지 마세요. 와. 우와. 우와. 진짜 똑같다.
아 저기
생긴 거는 무슨 비틀즈의 폴 맥카트니 같이 생겨가지고 말이야.
어, 설마.
어?
와. 야!
이야.
이야!
와,
그냥 이거 폴
와!
이거
맥카트니를 닮은 게 아니라 그냥 비틀즈를 다 닮았는데 지금 <laughs> 무슨 얘기야?
다 닮았어.
다 닮았어.
와!
비틀즈.
와, 우와, 다 닮았어.
우와! 우와! 와! 야!
아 이게 무슨 소리야?
생긴 거는 말이야, 저기 미국 전 대통령 그 트럼프 같이 생겨가지고.
어?
어?
어머! 우와! 우와!
와,
우와!
아 행복하다.
어!
<laughs> 뭘 계속
이야, 우와,
아니, 저거를 왜 이제서야 발견했어?
와, 이거 때문에 이걸 계속 입고 있었어.
이야,
어머나 세상에.
재밌는 사람이네.
야.
아유 안타깝다.
진짜 어떤 사람인데 당신한테 이런 소리를 들어야 돼? 어?
뭐야?
뭐 생긴 거는 말이야, 저기 요즘에 그 잘 나가는 애 걔 누구야?
어머
전참시 나오는 애 걔 유병재 같이 생겨가지고 말이야.
어?
어?
어머 어머 어머
유병재.
설마 또 시작이야?
어, 생긴 거는
어머 내가?
어머.
유병재 같이
똑같이 생겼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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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네?
미국 박사님 같기도 하고.
아유.
세상.
그러니까 생긴 거는 진짜 눈깔 이만해가지고 축구 심판 그 누구야? 콜리나 같이 생겨가지고.
또 시작이야! 저 여자! 이야!
와, 와, 저기 아줌마, 어?
이야!
그래? 어머머머.
생긴 거는 저기 뭐야?
어머머.
달마대사 같이 생겨가지고, 어?
어, 내가 무슨 닮은 회사야?
어머, 또 시작이야!
뭘? 오!
야!
갖다 붙이면 다 똑같아. 저 여자 뭐야 진짜?
어머, 왜?
생긴 거는 저기 축구 선수 그 디마리아 같이 생겨가지고 말이야.
누구?
무슨 내가
어머, 저 여자 또 시작이야! 또 시작이야!
야, 디마리아, 와, 다 닮았어.
저 여자! 야! 어머, 세상에! 야, 전 세계 사람 다 닮았어.
아, 그래가지고 저기 앞치마 안에 파리 생제르맹 입고 나온 거야?
근데 이게
이거 하려고?
앞치마 한번 풀러봐.
우와.
야, 벗어봐 한번. 결혼식에 축구 유니폼을.
어머, 세상에.
아니 막
근데 얘가 누군데 난 몰라.
야, 결혼식에 유니폼을 입고 왔어.
생긴 거는 무슨 나 혼자 산다에 나온 양치승 관장 같이 생겨가지고 말이야.
또 시작이야! 저 여자 또 시작이야! 또 시작이야!
왜 똑같은 거야 이 사람은? 아니 잠깐만 무슨 일이야?
야, 어머. 뭐예요?
생긴 거는 어? 무슨 만화 두치와 뿌꾸에 나오는 마빈 박사 같이 생겨가지고 말이야.
어머 내가?
어? 아 진짜.
아, 저 여자 또 시작이야!
완또.
저 여자 또 시작이야!
아니
어디가 똑같아?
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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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웃긴 소리 하지 마. 하나도 안 똑같아.
어머,
저기 영화 슈렉에 나오는 동키 같이 생겨가지고 진짜.
어머 내가?
어머, 저 여자 또 시작이야! 또 시작이야! 저 여자 또 시작이야!
우와.
야, 또 시작!
우와.
잠깐만 아니 웃을 때가 아니야.
왜 이래, 왜 이래?
너랑 나랑 그냥 슈렉이랑 동키야.
하지 마! 아니야! 찍지 마!
똑같아.
찍지 마! 찍지 마! 아니야! 이 여자 이상한 여자 아니야!
아 진짜.
어.